버터! 버터!
으, 네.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듣, 듣고 있어요.
음, 내가 여태 뭐라고 했는데?
음, 전단 모시기. 어, 죄송해요. 오늘 간식으로 먹은 고구마가 갑자기 머릿속에 떠올라서 집중이 잘 안 됐어요.
아, 어쩔 수 없지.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이 전단지 삼백 장을 너희 수인 마을에다가 돌리는 거야.
그, 제가 왜요?
그거야, 나는 요정이라 수인 마을 지리도 잘 모르지만 넌 잘 알잖아.
저 아침에 다른 친구들 심부름도 맡아버려서 많이 바쁜데요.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버터, 네가 아니면 이거 맡길 수인이 없다니까. 다른 수인들은 성격이 까칠... 아니, 비협조적이라서 내 부탁을 안 들어줄 거라고.
어, 그치만 삼백 장은 너무...
버터, 이거 다 돌리면 내가 맛있는 거 줄게.
뭐, 맛있는 거요? 뭔데요? 고구마, 빵, 고기? 백팔십 쪽 반상 퓨전 수인정식 코스 요리?
으아, 마지막에 갑자기 디테일해? 음, 어디 보자.
바닥은 왜 훑어보세요?
좋아, 이거면 되겠다. 전단지 한 장 돌릴 때마다 도토리를 하나 줄게.
도토리? 그걸 어떻게 먹어요?
버터! 그런 말하면 도토리로 음식을 만드는 친구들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도토리 먹는 친구가 있어요?
나한테 물어보면 그걸 알겠니? 어딘가엔 있겠지. 세상은 넓고 우주는 팽창하고 차원은 무한하니까. 아, 그럼 난 바빠서 이만. 그럼 잘 부탁해. 내일 다시 와서 전단지 제대로 돌렸는지 검사할 거야.
어, 도토리. 어, 전단지 삼백 장. 음, 괜찮아. 버터는 친구들을 돕는 게 좋아. 그냥 하면 돼. 전단지 다 돌리면 애슈르님이 좋아할 거야. 버터는 친구들이 웃는 게 좋아. 나도 웃는 게 좋아. 같이 산책하는 것도 좋아. 밥 먹는 것도 좋아. <laughs> 어? 어?
야! 너 바보냐?
뭐라고요?
애슈르가 오늘 바쁘다고 빵집을 안 열길래 따라와 봤더니 너무 웃긴 장면을 봐버렸잖아! <laughs>
애슈르님이 여왕님한테 빵 주기 싫어서 피해 다니는지 확인하려고 스토킹한 거예요?
조, 조용해 임마! 내가 편집증적으로 빵을 갈취하는 거랑 네가 바보 같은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고!
결이 다르긴 하죠. 다른 한쪽은 범죄잖아요.
아무튼 너 무슨 바보냐? 애슈르가 친구 핑계 삼아서 너한테 일 떠맡긴 거 못 알아챘어?
핑계가 아니라 친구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아, 답답해. 넌 그냥 밀어치기 당한 거야. 이런 건 딱 잘라서 거절하라고. 무슨 착한 척하는 병에라도 걸린 거야?
저는 병에 걸린 게 아니라 진짜 착한 거예요.
착한 거랑 호구랑은 다른 거야, 바보야.
바보 바보 하지 마요. 버터는 그냥 착한 거야.
<laughs> 귀여워. 바보래요, 바보래요. 어, 뭐야? 너 우냐? 어, 왜? 친구끼리 이 정도 놀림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
여왕님은 친구 아니야.
뭐?
애초에 친구였던 적도 없어.
아, 버, 버터! 어, 야! 아이, 참. 음, 내가 너무 심했나? 하여간 분위기 한 번 타면 나도 모르게 휩쓸리는 게 문제라니까. 뭐, 버터니까 나중에 슬쩍 다시 친한 척하면 알아서 풀리겠지.
버터, 바보야? 나 바보야? 그런 거야? 착한 게 아니라 그냥 호구 바보였어? 바보 싫어. 버터는 나는 공부할 거야. 바보 탈출하면 호구 아니게 될 테니까. 똑똑해져서 모두에게 똑똑한 바보, 아니 똑똑한 착한 수인 될 거야.